흥, 니놈 따위에게 내 방패가 부서질 리가! 어, 어떻게, 왜 내, 내 방패가! 방패는 차가움과 거절의 상징. 하지만 갈망하기 때문에 차가워지고 두렵기 때문에 거절을 하는 법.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야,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당신을 받아줄 겁니다. 다시 한번 나의 일부가 되어주십시오. 받아들여질 필요 따위 없어! 불쌍한 사람. 안녕히. 저주해주마. 영원히 살육에 물들어 인간병기로서 살도록 저주할 테다. 나는, 아니, 브로냐는 그 저주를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리고 살아가며 그 저주를 계속 부정하겠습니다. 그래, 지금의 너라면. 어떻습니까? 자신의 이름이 기억났나요? 응, 브로냐는 자신의 이름뿐만 아니라 당신이 누구인지도 기억해냈습니다. 반장, 멋대로 타인의 꿈속에 들어오는 건 좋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눈을 뜨면 당신은 여기서의 일을 전부 잊어버릴 테니. 하지만 중요한 건 당신이 고른 답입니다. 그렇습니까? 이걸로 문제는 없겠죠. 음, 이런 시간에 무슨 일입니까, 대주교님?